제가 오십 년 가까이 신앙생활, 또 이십 년 가까이 담임 목사 사역을 하면서 정리한 가장 중요한 그 진리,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신 최고의 진리를 한번 정리해 보자 합니다. 어, 첫째는 누가 가장 귀하고 복된 사람이냐? 어, 누가 가장 에, 귀하다는 건 영광스럽다. 복되다는 건 행복하다. 누가 가장 영광스럽고 행복한 사람이냐? 이거에 대한 그 확실한 깨달음이 주어졌다고 할까요? 여러분, 그 누가 가장 귀하고 복된 사람, 누가 가장 영광스럽고 행복한 사람이겠습니까? 아, 하나님하고 가장 친한 사람. 아, 하나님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야말로 가장 귀하고 복된 사람, 가장 영광스럽고 행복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어, 그 사람이 또 에, 어, 천국에 가서 어, 또 이 세상에 살면서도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어, 하나님하고 친하고, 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예, 귀하고 영광스럽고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아멘이죠. 근데 누가 하나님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어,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이라 할까요? 예수님하고 친한 사람. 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과 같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에, 예수님하고 친한 사람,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 에, 일수록 어, 하나님하고 친하고 어, 영광스럽고 복된 행복한 에, 존재가 되어 있는 것이다. 아멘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하고 친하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는 여전히 그 어, 구약적으로, 기복적, 율법적으로, 세상적으로 어, 잘난 체 하는 맛에 그 사는 사람들이 기독교 안에 너무 많고, 그걸 또 부럽게 생각하고 어, 뭐랄까요, 추종하는 그 이천 년 기독교 역사가 그렇게 흘러간 거에 대해서 참으로 유감스럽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뭐라고요? 어, 예수님하고 친하고, 어, 그리고 어, 하나님하고 친하고, 그리고 어, 영광스럽고 행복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어, 예수님은 조금 그 제쳐놓고 음, 구약적, 기복적으로 세상에서 어, 뭔가 폼 잡고 어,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있고 싶어하고, 그런 그 사람들 중심으로 기독교 역사가 펼쳐져 왔고 지금도 펼쳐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어, 그 예수님하고 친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 에, 생생하게 살아있는 사복음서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에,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에, 말씀과 예수님의 에, 삶 에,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하다. 어, 예수님하고 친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특수성, 그거를 한번 <laughs> 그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예수님하고 친한 것이 정말 영광스럽고 행복한 일이 되는 이유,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알 수 있거든요. 아, 우리 예수님 하신 그 가르침 진리가 얼마나 엄청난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laughs> 뭐예요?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 천국을 선물로 주기를 원하신다. 은혜와 진리 가운데 살기를 원하신다. 아, 그래서 예수님의 교훈, 예수님의 가르침은요, 이게 특별합니다. 얼마나 특별하냐? 아, 그 비교, 사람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 비교할 수 없는 그, 그런 그 놀라운 교훈이거든요. 어, 영생과 천국에 관한 <laughs> 교훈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주인이 되고 천국의 대사로서 살아가게 해주시는 그런 교훈들이거든요. 예. 근데 이 예수님의 교훈을 우리가 한번 최고의 교훈, 최상의, 최선의 교훈이라는 걸 깨달으면 그 속에 머물게 되는데, 그걸 깨닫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교훈대로 살아야죠. 그래야 이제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것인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교훈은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좀 쉬운 세상적인 인간적이고 기복적인 그런 그, 그 세상적인 그 출세와 부귀영화 이런 데 마음이 팔려가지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참으로 기쁜 천국의 영광, 행복은 조금 그 뒷전으로 하기 쉽게 돼 있거든요.
어, 오늘 그래서 정말로 어, 예수님의 교훈이 왜 얼마나 어, 엄청난, 이를테면 태양과 같은 교훈인가? <laughs> 그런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합니다. 에, 구약의 뭐 그 최고로 치는 존재가 이제 모세죠, 모세. 그 다음에 뭐 엘리야, 에, 뭐 수많은 왕, 선지자, 뭐 들이 있습니다만, 예수님의 교훈에 비교하면요, 모세도 뭐 엘리야도 그 에, 예수님이 태양이라면 그 사람들은 달이나 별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태양하고 달하고 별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 예수님의 교훈, 어, 예수님의 교훈 천국에 이르는 길이죠. 에, 영생을 누리는 길이죠. 에, 너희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된다. 아, 살리는 것은 영이다. 성령이다. 육적인 일은 무익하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laughs> 그 어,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는 그 천국에 이르는 길을 말씀하신 거거든요. 한 열 가지 예수님 십 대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본다면, 에, 상상을 초월하는, 에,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예수님의 십 대 말씀. 에, 첫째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아, 그 말씀 아닐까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아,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말씀이죠. 에, 그래서 에, 우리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에, 죄 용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서 제물이 되셔서 우리 죄를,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셨고, 에, 그럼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에, 그, 에, 주기도문에서도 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주기도문 마치고 한 번 더 주님께서 강조하신 말씀이, 너희가 이웃의 허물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허물을 용서하겠지만 이웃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허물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laughs> 이 십 대 말씀 중에 두 번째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용서하고 용서받자. 아, 아멘이죠. 예.
그리고 어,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 문 두드려 열릴 것이니라. 구하는 자가 받고 찾는 자가 찾고 문 두드려 열릴 것이다. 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어, 자식이 구할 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laughs> 할렐루야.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어마어마한 그 말씀이죠. 성령을 구해서 성령을 받은 체험이 있을 때, 아, 이게 어마어마한 말씀이다. 에, 그렇게 깨닫게 되는 것인데요. 아, 이, 에, 물론 구약 가운데에도 구하라는 얘기가 있지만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laughs> 그 말씀하신 분 예수님. 에, 아멘이죠. 에, 그 다음에 이제 주님께서, 아, 천국은 음, 여기다 저기 너희 가운데 있다. 천국이 이미 왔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천국이 왔다. 천국이 너희 가운데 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하느니라. 이런 말씀. 아, 그 천국에 대한 말씀, 네 번째 말씀이죠. 에, 그 성령을 거듭나야 된다. 다섯, 성령의 사람, 신과 같은 존재가 돼야 된다. <laughs> 어마어마한 말씀. 다섯 번째 말씀. 어, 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육적인 일은 무익하다. 아, 내가 너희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에, 이런 말씀. 아, 그 천국의 보물을 쌓아라. 보물을 이루는 것은 너희 마음이 있다. 아, 이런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아멘이죠. 아, 는 원수도 사랑하고, 에, 그, 에, 하나님의 완전하게 너희도 완전해라. 아, 하나님은 악한 자에게 해를 비치고 비를 내리신다. 너희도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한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한즉 하늘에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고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니라. 아멘이죠. 아, 놀라운 말씀이에요. 에, 그, 에, 그래서 어, 이제 뭐 일반적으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 뭐 그 말씀을 최고로 치지만은, 에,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세계로 옮겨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말이에요. 에, 육으로는 육이고 영으로는 영이니 너희 거듭난 기여기지 말아라. 에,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laughs> 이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어, 뜨겁게 기도해서 어, 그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요? 어, 성령의 불이 임할 때까지 뜨겁게 기도하면서 에, 옛사람 자기가 부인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를 강조하는 교회들이 크게 부흥을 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는 것인데, 예, 나가서 그래서 이 끝까지 이 성령으로 성령으로 끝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예, 성령을 구해서 막 성령이 오셔가지고 큰 부흥이 일어나면 슬그머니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잘난 체 하는데 빠져버리는 <laughs> 그런 그 경향이 있는 게 참, 에, 우리가 늘 경계해야 될 일이죠. 어, 여하튼 그, 에, 성령의 일, 에, 에, 그, 그래서요, 에, 거의 열 가지 말씀드리지 않았는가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은 천국의 자일 것이다. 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적, 인간적으로, 어, 어, 십자가 못 받고 죽고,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고, 세상에 대해 죽고, 천국에 대해 살고, 아, 그런 그 육에 대해 죽고 영에 대해 산다? <laughs> 그런 그 경지는 일찍이 뭐 구약에 이런 얘기한 게 없습니다. 일찍이 뭐, 에, 뭐, 동양의 뭐, 노자, 공자, 뭐 맹자, 뭐 석가모니, 서양의 위대한 철학 소크라테스, 뭐, 어, 플라톤, 뭐, 어, 그 이런 음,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이 이데아의 세계를 얘기한 부분을 보면 굉장히 에, 영적이고 천국에 가까이 가 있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은, 어, 플라톤은 인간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서 그 정리를 한 거라는 것은, 에, 플라톤의 에, 그 국가 정의론 이런 걸 보면 아직도 이 인간적인 차원에서 세상에 어떻게 낙원을 만들 것인가, 어, 이런 차원의 얘기긴 하죠. 여튼 우리 주님께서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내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가 너희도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아멘이죠. 그래서 에, 에, 오늘 제가 그 정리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자 하는 부분은, 에, 정말로 이와 같이 귀하고 복된 사람, 영광스럽고 행복한 사람의 길을 그 꾸준히 가고 최고의 경지에 나가고 최고 귀하고 최고 행복한 그런 존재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늘 큰 도움이 되는 말씀은 이 에, 사도 바울의 로마서 팔 장, 아, 로마서 팔 장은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전부 막 그, 외우는 게 좋습니다. 제가 처음 시장, 신앙생활 시작할 때 우리 이 리더가 그걸 막 외우더라고요. 저도 외웠는데 얼마나 참 유익한지 몰라요. <laughs> 그 중에서도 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 이게 좀 중요한 말씀.
마음속에 깊이 깊이 새기고 날마다 잊어버리지 말고 어, 육신의 생각, 에, 세상적인 인간적인 기복적인 생각에 종지부를 찍고 영의 생각, 천상적 영생 천국, 우리 예수님, 성령이신 예수님, 예수님의 성령이신 말씀 가운데 살고 더욱더 영적인 일, 일에 집중하는 일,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 우리 주님께서 어, 아, 너희가 어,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야 거듭나야 천국을 차지한다. 에, 그 같은 말씀하시면서 에, 성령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 육적인 일에서는 에, 가슬, 주핍, 견말사, 예수님의 칠 대 역설적인 진리가 있는데, 아, 육적으로 가난해야 된다. 에, 슬퍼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육적으로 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핍박받는 자가 되어 육적으로 어, 낮은 자가 되어야 된다. 아, 말자가 되어야 된다. 육적으로 죽어야 된다. <laughs> 그럴 때는 영적으로 존귀한 자가 되는 것인데, 아, 늘 영적인 영의 일, 예, 아, 영의 일, 예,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일, 아, 를 하면 할수록 가장 귀하고 복된 존재가 가장 영광스럽고 행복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아멘이죠. 어, 그래서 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 그 예, 구약의 얘기들은요, 예, 굉장히 육적인 얘기들이 많습니다. 예? 예, 구약이 뭐 나쁘다고까지는 못하겠지만은 구약은 예, 그림자, 예표, 예고편일 뿐이지, 예, 성령의 세계, 천국의 세계, 아, 하나님과 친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내 안에 거하는 그런 그 놀라운 신령한 최고의 에, 영광스럽고 최고 행복한 그런 세계를 인도하는 그림자 비슷한 거죠. 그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은 참고로 할 것이지 구약 성경을 본문 텍스트로 해서 신앙생활할 것은 절대 아니다. 예. 아, 슬그머니 육적인 얘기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그 뭐 대표적으로 뭐 아브라함 얘기만 하더라도, 예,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가 뭐 절세미인이었다. <laughs> 그 아브라함이 큰 부자였다. 예, 아브라함 사라가 죽은 다음에 아브라함이 뭐 그두라라는 후처를 취해서 뭐 딸아들을 많이 낳았어요. 뭐 이런 얘기들.
응? 뭐 이삭, 야곱은 뭐 굉장히 육적인 얘기가 많잖아요. 야곱의 열두 아들도 굉장히 육적인 얘기가 많고, 아, 요셉이 조금 아주 영적인 얘기가 많은 분이죠. 그 뒤에 뭐 사사시대에도 막 굉장히 육적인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뭐 대표적인 사람이 삼손, 뭐 <laughs> 그, 어, 그 다음에 예, 사무엘 상하 시작이 이제 뭐, 뭐 한나가 이제 사무엘을 낳는 얘기인데, 그 굉장히 육적인 얘기잖아요. 뭐예요? 한나가 아기를 못 낳으니까 다른 그 부인이었던 그 브닌나가 막 한나를 막 그 핍박했다. <laughs> 그래서 한나가 울면서 기도해가지고 사무엘을 낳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육적으로 왕 사울 왕이 섰다. 뭐 망하고 다윗이 섰다. 다윗이 굉장히 영적이었는데 나중에 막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laughs> 간음하고 막 육적인 얘기들이 펼쳐지고 막 그 솔로몬은 막 그 뭐예요? 천 명의 그 후, 후, 뭐 부인들이 있었다. 막 그 굉장히 육적인 얘기들. 구약은 굉장히 육적인 얘기들입니다. 에, 우리를 영의 세계, 신령한 세계, 천국의 세계로 인도하는 거는 이제 우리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아, 그 다음에 신약의 사도 바울의 얘기. 아, 그 신약의 성경들이 우리를 영적인 세계로 인도하고, 그래서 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러는데 구약을 자꾸 보면은 별로 영적으로 안 좋습니다. 자꾸 신약을 생각하요. 아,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도적이라는 건 사탄 마귀 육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네, 그렇지만 내가 온 양으로 생명으로 때 더 풍성하게 하면 아멘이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 같은 얘기죠. 그런데 자꾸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그 구약 성경 중심의 신앙, 이건 굉장히 안 좋다. <laughs> 성령의 생각을 하게 하는 복음 중심, 예수 중심, 천국 중심의 신앙이 돼야 되겠다. 아, 이거를 제삼, 제사 강조하고 늘 그 영적인 일에 매진하는, 영적인 일에 열심을 하는 그런 우리 이 유튜브를 보는 성도님들마다 아, 이제 영적인 일에 집중하는 영적인 교훈이 얼마나 엄청난가. 아, 가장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교훈이다. 아, 이 교훈 가운데 살고 어, 영적인 일을 하면서 어, 참으로 생명을 더 풍성히 얻는 그와 같은 그 귀하고 복된 영광스럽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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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